잘 먹겠습니다.
루트를 어떻게 할까요?
보통 젊은이들이 여기 오면 뭐해요?
여기 다 30대. <laughs>
넘었으면 이제 젊은이 아니지. 사주를 먼저 줄을 서보고 그냥 올해 운세 이런 거 물어보고.
뭐 물어보지 뭐.
신년이니까. 저는 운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끌려왔어요.
안 좋아하지만 맨날 같이 가잖아요.
끌려왔어.
<laughs>
맨날 끌려와. 연말에나 신년에 가끔 이제 막 가볍게 타로나 이런 거 가끔 보긴 하는데 이번엔 안 봤지.
맞아, 우리. 아, 올해 안 봤어.
그때 뭐지? 사주인가? 보지 말라 그랬잖아, 나.
어, 맞아. 사주 보면 안 좋다고.
뭐 여기 좀 문전성시인가 봐요. 차가
<laughs>
물어볼 걸.
오케이.
런던 베이글 쪽으로 가볼까요?
그럴까요?
네네.
우리가 아는 게 그런 전국적인 그런 거밖에 모르죠. <laughs> 이 내에 뭐 좋은 거 많을 텐데.
헉, 외국 같아.
대기가 없네? 자리 있어요? 어. 자리가 어떻게 딱 나가?
그니까. 여기 2시간 대기해야 된대, 원래. 우리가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
럭키비키? 이렇게 추천받았어요. 이거는 그냥 제일 1등.
와, 맛있겠다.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응. 확실히 맛있어.
약간 베이글 치고 약간 촉촉한
응. 맞아.
데이트는 거예요.
다모랑 같이 다니는 게 데이트죠.
생각보다 다모가 귀찮게 안 해요.
저희는 이제 다모만 키워봤으니까 잘 모르는데 그냥 우리는 어디가 뭐 사고 있어도 옆에 있잖아요. 근데 막 사람들이 막 깜짝 놀래. 어떻게 이렇게 얌전히 있니? 뭐 그냥 하는 말이기도 한데 들을 때마다 막 당연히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속으로. 그럼 어떻게 하고 있는다는 거지? 막 이러면서. 저희랑 있으면 엄청 밝고 어디 나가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주변에 사람이 보고 있거나 이러면 되게 조용해지는 스타일인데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그래도 되게 밝은 편이에요. 아들인데 이렇게 밝을 수 있나 약간 이 정도.
저는 어릴 때 전혀 죽은 듯이 있었다 그랬거든요. 가만히 놔두면 그냥 이렇게 2시간 동안 가만히 있고. 근데 다모는 계속 막 난리치고.
이제 좀 요즘에는 낯선 사람한테 뭔가 잘 보이려고 이렇게 애교 부리고 이런 것도 좀 막 기르고 있어. 혼자 연습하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편이 한 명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옆에 있으라고.
그러니까 그걸 언제 느꼈냐면 옛날에도 누구랑 이제 뭐 이모랑 있든 할머니랑 있든 저랑 제가 항상 후순위잖아요. 항상 저를 무시, 그러니까 막 본체도 안 하고 전혀 의지하지 않아. 내가 막 좋아해도 막 귀찮아. 그러면은 막 누가 이제 간다 그러면 엄청 막 안 된다고 막 엄청 이러다가 이제 없어지고 나밖에 없다는 걸 인지를 하는 순간부터는 완전 다른 사람이 돼요. 아빠한테 막 너무 막 좋다 막 이러면서 막 그게 자꾸 반복되는 거야. 매주 일상이. 나랑 있을 때는 그렇게 천사일 수가 없는데 또 막 할머니 손에 잠깐 길들여지고 내가 갑자기 나타나면 다른 사람이 돼 있는 거야. 나 막 또 피하고 막. 그래서 그렇게 혹시나 습관될까 봐 제가 일부러 막 할머니랑 있을 때 막 저한테 안 좋게 하면은 뭐라 하고 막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막 이러고 이제 가르치고 있죠.
그래요?
네.
그러게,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너 그러면 안 돼.
그냥 조그만 애한테.
너 그렇게 행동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란다. 사람들이 그럼 널 미워해. 봐봐, 아빠랑 둘이 있을 때 얼마나 아빠도 예뻐해줘. 요즘에는 어디 뭐 낯선 데서 있다가 날 봐도 엄청 반가워하면서 나한테 의지하고 이럴 때 보면 아, 그래도 알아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지.
이제 딱 됐다.
가야겠네.
타로 봐드릴게요.
네.
신년운을 볼게요. 신년운. 예, 남편분부터.
네.
타로에다 손을 먼저 얹어보세요. 또 타로와 나와 연결돼야 돼. 그러니까 connecting 돼야 돼. 우리 요즘에 말한 블루투스는 뭐야? 연결돼야 돼. 링크. 얘를 믿어야 돼. 오케이, 뜯입니다. 세 개를 메인으로. 일단 올해는 어떤 게 있나 볼까요? 이거는 뭐냐면 올해는 세 가지 카드가 나의 무의식이 뽑은 거예요. 미래를 갔다 온 거야. 걔네들은. 본인 의식은.
네, 네.
이거 상반기, 중반, 하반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퀸 카드야. 퀸 카드는 뭐야? 상반기는 뭐예요? 내가 앉아서 일한다. 근데 이 사람은 퀸인데 약간 여러 얼굴에 화가 나 있죠. 올해 상반기에는 좀 스트레스가 많은 거예요. 이게 중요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 있어요? 이 카드는 자학 카드야. 자학 카드. 내가 나를 때리는 거지. 야, 내가 왜 바보같이 이랬을까 하고 그런 게 많아, 올해는. 나에 대한 자책. 그러니까 올해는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 또 하나, 이런 게 나오면은 몸에는 등에 뭐 피부가 안 좋다던가 어깨가 아프다. 이게 그럴 수도 있어, 이게. 또 하나 볼까요? 요거는 내가 열심히 나무를 캐고 있죠. 올해 하반기에는 열심히 일만 하는 거예요. 이 카드는 나와 부인이 열심히 하반기에는 돈 버냐 바쁜 운이란 말이에요. 이게. 신경 쓰이는 거는 요게 좀 신경 쓰여. 올해 뭐야 결론이? 무리한 투자나 무리한 이거 하시면 안 돼. 올해는. 네, 두 달에 한 장 뽑을 거예요.
1월, 2월. 1월, 2월도 봐봐. 이 사람이 돌산에 돌을 메고 올라가죠. 타로 볼 때 뭘 보냐? 그 사람이 얼굴과 행동을 봐봐. 이 사람 상황이 어때요? 아, 불쌍해 보이지 않아요? 새로운 뭐 올해 1, 2월 달에 무슨 뭐 계획이 있으세요?
병원이 뭐 어떻게 하면 더 잘 되나 이런 고민을 그냥 단순히 하는 거죠.
본인 거 하시는 거죠? 그럼 1, 2월 달 어떨까요?
네네네.
힘들겠죠?
네. 표정이 안 좋은.
예, 맞아요. 근데 보세요. 이 카드에 또 포인트가 있어. 이 힘든 이 사람 뭐를 바라보고 있어요? 꽃. 뭐 희망이 있어 없어?
음. 아,
희망이 있는 거야. 이 어려움 속에. 자꾸만 본인 요즘 뭐 운동 같은 거 하세요?
네, 뭐 헬스 아침에
본인 분명히 오래 헬스하다가 허리 삐던 등을 다 다치게 되어 있어요.
요즘에 좀 등이 안 좋.
그거 봐. 나 나오잖아.
진짜.
이게 보세요. 어깨 딱 나오잖아.
머리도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탈모주의.
네.
56인가요?
네.
네.
어우, 이거는 화려한 변신을 말해요. 이때는 멋을 많이 부리는 거야. 좀 섹시하게 변한다면 내가 부인이 좋아하겠지.
<laughs>
11, 12. 와, 오, 상당히 좀 야릇한 게 나오죠. 두 분이 아이가 있으세요?
네.
네.
우리 12월 달은 뭐야? 소리 어떤 연애 두 분의 그 부부간에 아주 궁합이 상당히 좋은. 그러니까 이런 거 들어오면 보통 미혼들은 결혼 많이 해요. 아니면 아이를 더 낳을 수도 있어요.
와, 이 말쯤에 되게 좋네. 잘 풀리네.
올해 좋은 일은 이세가 좋아 보이네요. 이 부인분 볼까요? 네. 손 한번 얹어 보시고요. 예, 상관없어요. 타로랑 연결하겠습니다. 일단 세 개를 뽑겠습니다. 하나, 오케이, 오. 아까 본인이 뽑은 건 퀸이었죠.
네.
킹이죠.
네.
그럼 두 사람 관계가 나와 여기에. 그럼 이분이 집에서 킹이야.
올해 바뀌나 보다. <laughs>
본인 뽑은 건 퀸이잖아, 퀸.
네, 네, 네.
올해 부인이 짱이야. 그러니까 부인 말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어,
좋네요.
<gasps> 뭐야!
야,
어떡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야.
이거 무서운데요. 이게 원래 동일 카드 뽑기 힘들어.
<gasps>
여기 카드가 51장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뭐가 곱하기 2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럼 뭐야?
어떡해.
강력하게 몸이 아프다던가 건강 조심하셔야 돼, 두 분 다.
Oh my god.
아이.
<gasps> 뭐야. 어머, 소름 끼쳐.
어, 확실히 나오네.
어머, 무서워.
그러니까 그랬죠. 아까 본인 아까 애 나왔죠. 아까 남편 거랑 연결되죠. 그럼 뭐야?
너무 신기하다.
이게 딱 뭐야? 임신한다고.
어머, 어머.
입덧 아니야, 입덧하고 이제.
아, 입장.
그럴 수도 있고. 좀 이제 좀 아시네. 그래서 이게 오늘은 제일 중요하네요. 1, 2월 달 볼까요? 이 카드는 뭐냐면요. 이런 말씀 뭐하지만 방송에 이게 약간 야바이 카드야. 이게 뭔가 남을 속이는 카드야. 아니면 1, 2월 달은 나의 금전적인 변화가 생겨. 그러니까 만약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 1, 2월 달에 무슨 뭐 주식을 바꿔보던 뭐 돈에 관한 일이야. 돈에 관한 변화. 코인, 여기 코인이네, 코인.
<laughs>
가만, 코인이네, 이거.
<laughs> 그러네.
코인이야, 코인.
아.
코인 공부해봐. <laughs> 되면 대박이고. 7, 8월. 이게 마녀거든요. 마녀가 보세요. 이 마녀는 요거를 타고 날아가야 되는데 못 나가. 이때 뭐가 이렇게 잡혀, 홀딩에 있는 이름이야. 뭐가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5, 6, 7, 8이 선생님은 좀 안 좋네.
어.
그러니까 뭔가 그땐 변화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떤 결정이 있으면 조심조심히 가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음.
90. 이게 뭘까요? 90. 이게 뒤에 보고 있죠?
손을 잡고 있잖아. 그래.
그 가을에는 남편 관계 뭔가 그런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싸웠다는 이런 거.
음.
그리고 와, 11, 11 좋네요. 그러면 이때는 남편이나 사람이나 다툰 게 이때는 뭔가 해결되는 운이에요. 해결.
음.
얼굴 표정이 밝지 않은 걸 보니까 여기는 뭐 이때만 싸웠다면 이거는 싸워도 화해를 해도 그냥 멋쩍은 화해해요. 약간 그래 그래 이런 거야.
어.
어쩔 수 없이.
어떡해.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때는 아니고 요때 임신이 이렇게 가서 이때는 좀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남편한테 뭔가 스트레스 많이 부리기도 하고 그럴 수 있어.
음. 음.
이게 메인이니까 임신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일도 좀 못하고 힘들 수가 있어.
음. 음.
이때 한 5월이나 4월쯤 임신을 하면은 내년도 뭐 초에 애를 낳기 때문에 이럴 때는 활동이 자유롭지가 않지. 맞죠? 활동이 자유롭지가 않지. 이렇게. 그럴 수 있어요.
음.
선생님은 올해 이게 가장 메인 카드예요. 아이 가지면 좋겠네.
음. 좋아요.
가지면 한번 다시 와야겠네.
<laughs>
그리고 뭔가 올해는 갈등할 일이 많아. 갈등할.
근데 그 갈등이 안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쁘다가 아니라 뭔가 그때는 내가 뭔가 뭐를 할까가 생각이 많다는 거죠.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결론은 말쯤에 이제 2세 가능성이 있다. 올해 이제 후반기 쪽에 그거가 되면은 다시 찾아와라.
근데 너무 노력하셨어. 뭔가 재밌게 해주시려고.
그래도 이 방송에 대한 약간 프로페셔널하게 뭔가 이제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셔서 막 타로에 대한 그런 원리도 설명해 주시고 되게 저희가 리액션을 잘했어야 되는데 죄송스럽네 괜히.
너무 좋으셨어요. 기욱쌤이 이제 또 올해 건강이 안 좋을 수 있다고 하니까 건강을 잘 챙겨보세요.
아까 이제 자학하는 카드가 나왔는데 후회하는 선택을 하지 않도록 너무 무리하지 않고 건강에 힘쓰고 주변을 잘 둘러보는 한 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